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 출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이동 중이야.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지금부터 날 스승이라 불러라. 뭐? 조용히 하라!
라인 클리어는 빠른 편이고.
결코 다시 그 자리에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조용히 하라! 육체의 속박에서 벗어나라!
그러니까 이게 스킬을 쓰고 사 초 동안은 이제 패시브 평타라서 근거리거든요?
뭐? 조용히 하라! 거리 곧 검이니라!
적이 사라졌다.
제발. Holy shit. Holy. 라인 클리어는 빠르네.
가레노, 이 도시의 관객들은 최고란 말이지.
저는 지금은 백분율로 했어요. 뭐 라인 복귀나 이런 것도 이속이 빨라가지고
적이 사라졌다.
저 아무 소용없어.
일단 스킬 선마는 이 번 스킬이 맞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 번 스킬이 들어갔을 때 광역으로 넣는 거라서 이 번 스킬 마스터하는 게 맞아. 왜냐면 일 번 스킬, 이 번 스킬 둘 다 스킬 쿨이 줄지가 않아요.
지금부터 나 스승이라 불러.
다 고정이에요. 그래서
First blood. Double slayer.
라인 클리어는 빠른데?
훌륭한 관객은 훌륭한 연주자보다 더 드물지.
안 먹을 건가 보네. 클리어가 빨라서 나쁘진 않네.
영웅, 자유를 얻어라.
적이 사라졌다.
뭐야? 씨, 안, 안 쳤어.
가레노, 이 도시의 관객. 박수 소리가 들리지 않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으헤이.
음악은 삶의 힘, 기쁨. 그렇지 않아?
이거, 이거 보이잖아. 어, 이걸로 보고 피하면 되겠네.
육체 속박에서 벗어나라. 둘.
적이 사망했습니다.
너무 늦었다. 영, 자유를 얻.
적이 사망했습니다.
음, 오케이. 들어오는 거는 어떻게 피하는지는 알겠고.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육체 속박 벗어나라. 댄스 파티의 시작. 저한 아무 소용없어.
아, 근데 이렇게 한 번씩 가서 타워 맞는 거는 좀 그렇긴 하다.
이건 못 피할 거다.
뒤로 가버리니까 이게, 이게 내가 예측이 안 되네.
지금부터 나를 스승이라 불러.
이번 판은 영서를 가야겠어요.
궁극기 준비 완료.
육체 속박에서 벗어나라.
민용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즉각 즉결.
훌륭한 관객은 훌륭한 연주자보다 더 드물지.
워리어.
저한 아무 소용없어.
이거 밀자, 이거 그냥.
영, 자유를 얻어라.
오늘.
육체 속박에서 벗어나라. 가렌, 이 도시의 관객 최고란 말이지.
슬레이어.
박수 소리가 들리지 않나? 영, 자유를 얻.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무 소용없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육체 속박에서 벗어나라. 지금부터 나를 스승이라 불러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육체 속박에서 벗어나라.
결코 다시 그 자리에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육체의 속박에서 저항 아무 소용없어.
이러고, 이러고 서 있어도 되나? 안 되는구나. 뭔가 좀 될 줄 알았는데.
공격하라.
너무 늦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유를 얻어. 박수 소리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육체의 속박에서 벗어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원
영혼 자유.
아! 아, 너무 빨리 썼어.
더블
일 번 스킬을 천천히 썼어야 되는데.
연속 저지.
일스 사용 중에 무적이 아니고, 그, 제가 일스를 쓰고 나면 뒤에 분신이 생기거든요?
트리플 슬레이.
그 분신을 때리면 피가 달아요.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피가 달고, 그, 유령은 못 때리는 것 같아. 타겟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창리포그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시 태어난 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가.
이거 딱 썼을 때, 이 유령은 타겟팅이 안 되는데 뒤에 본체가 타겟팅이 돼. 그래서 본체를 때리면 피가 달아. 그러니까 타워 다이브 같은 것도 가능할 것 같기는 해요. 이걸로 해가지고.
음악은 삶의 힘이자 기쁨이지. 그렇지 않아? 영혼, 자유를 얻어라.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훌륭한 관객은 훌륭한 연주자보다 더 드물지. 박수 소리가 들리지 않아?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육체의 속박에서 어서, 어서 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조용히 하라고!
이렇게 빨리 본체를 나한테 끌어와야 돼. 이게 본체를 거기다 두고 오, 오다가는 본체가 쳐맞아가지고 내가 죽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내가 도망가려고 일스를 쓰고 이렇게 도망가.
육체의 속박에서 벗어나라!
나만 도망가면 안 돼. 본체를 빨리 나한테 데려와야 돼. 계속 그러다가는 내가 죽어버리거든?
영혼, 자유를 얻어라. 육체의 속박에서 벗어나라! 영혼, 자유를 얻어라.
그러니까 도망가는 것까진 좋은데 돌아올 때가
저항 아무 소용없어.
연속킬 저지.
좀 문제이긴 하죠. 이거는.
후회 너무 늦었다. 육체 속박에서
날밤두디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빠져나가는 거지, 이렇게.
영혼 것은 자유를 얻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지?
육체 속박에서 벗어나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에서 빠져나갈 때 안 맞으면서 본체는 저 뒤에 두고 이제 내 몸만
자유를 얻어라. 육체 속박에서 벗어나라.
좀 느낌 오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영혼 자유를 얻어라.
풀숲을 조심하라.
훌륭한 박수 소리가 들리지 않나? 뭐 조용히 하라.
마린 클로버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영혼 자유를 얻어라. 저항 아무 소용없어. 너무 늦었다. 육체 속박에서 벗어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벗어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무 소용없어.
연속kill 저지.
육체 속박에서 벗어나라.
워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육체 속박에서 벗어나라.
그러니까 이게 평타를 이렇게 많이 칠 일이 없어요. 그래서 난 빛의 검 별로라고 생각하거든? 봐봐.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방어도 보면은 제가 굳이 평타를 이렇게 많이 치진 않잖아.
자유를 얻어.
스킬평 스킬평이지 스킬 평평평 이게 아니거든.
결코 다시 그 자리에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영혼 자유를 얻어라.
슬레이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육체 속박에서 벗어나라.
더블 슬레이.
영혼 자유를 얻어라.
다크 슬레이어를
영혼 자유를 얻어.
주문의 검을 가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육체의 속박에서 벗어나라.
즉각 즉결.
영혼, 자유를 얻어. 육체의 속박에서 벗어나라. 영혼, 자유를 얻어.
처치되었습니다.
쿨이 워낙에 짧아가지고 지금 아마 쿨감이 내가 사십 퍼센트일걸?
박수 소리가 들리지 않나?
적이 사망했습니다.
저항 아무 소용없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드래곤이 수역되었습니다.
당신들과 함께 싸울 수 있게 되어 정말 영.
킬링 머신!
후회 너무 늦었다. 육체의 속박에서 벗어나라.
더블
저항 아무 소용없어.
레전드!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주문의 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전면.
네, 마음에 들어요. 미드, 미드도 괜찮은 것 같아. 미드 라인 클리어가 빨라가지고 뭐 거기다가 이제 궁까지 사거리가 길잖아. 그래서 궁으로 이제 합류해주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궁쿨이 짧아서 다 괜찮은데? 정글은 뭐 그 뭐야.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